네, 안녕하세요, 비콘입니다. 네, 어, 이번에 할 게임은 프린세스 메이커 쓰리인데요. 아, 저번에 어, 하다가 도중에 껐었는데, 아, 근데 애가 처음부터 불량해가지고 지금 좀 착하게 좀 갱생을 시켜야겠어요. 일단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아유, 우리 딸 이거 큰일인데 이거. 코니비 열한 살이야. 네. 딸아 어디 갔니? 여전히 불량하죠, 태도가. 자, 오자마자 공부 좀 해볼까? 교회, 교회. 그림 교실. 아, 알바 아직도 안 받아주려나? 여기, 여기 다 안 받아주고. 광산, 광산 가죠? 아, 일단 얘가 돈을 너무 많이 써가지고 제가 지금 돈이 별로 없어요. 오천 원 있던 게 육백 원밖에 없어. 이 자식이, 어? 아버지 말 들어. 일정을 실행합니다. 그래, 그래. 실행하도록 하지. 그럼 길 잃은 어린 양처럼 방황하지 않도록. 어, 안녕하세요. 스트레스를 올라가지만 지력과 도덕성이 올라가고 기쁨도 올라가죠. 어, 교회는 괜찮은 것 같아. 어, 근데 교회도 돈이 든다? 교회가 이렇게 돈이 많이 들었나? 수녀님! 어머, 코니양, 무슨 일이니? 항상 훌륭한 말씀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헉, 내 딸이? 헉, 이런 말도 할 줄 알았어? 어머, 고맙구나. 그렇게 생각해준다니 너무 기뻐. 교회에서 들은 이 이야기는 들은 순간보다도 집에 있을 때 마음에 더 와닿는 것 같아요. 아, 그때 수녀님이 설교하신 게 바로 이런 의미였구나 하고요. 아이가 정신 차리기 시작하네. 아유, 보기 좋다. 어머, 그러니? 앞으로도 멋진 설교 부탁드려요. 그래, 또 보자꾸나. 어, 어, 우리 딸이 갑자기 착해지려고 하고 있어. 진님, 오늘은 코니 아가씨의 생일입니다. 선물 드릴, 아, 줘야지 당연히. 무슨 선물 하시겠습니까? 아유, 아버지가 돈이 없는데 이거. 환한 미소 한번. 아이, 아유, 어, 딸아 미안하다. 아버지가 돈이 없어가지고 환한 미소. 나는 예쁜 미소를 가진 여성이 될 거예요. 어때? 웃고 있으니까 이뻐요? 어, 우리 딸인데 이거 참 웃고 있는데 참, 너 웃는 거 맞니? 되게 막 째려보는 것 같다.
아빠, 나 요즘 도덕성의 중요함을 알게 되었어. 아, 이제 뒤늦게나마 안 게 어디요? 하, 역시 우리 딸. 아, 다행이야. 아빠는 어때요? 도덕성은 높아요? 음, 나는 아버지는 당연하지. 미안해요. 여행가에게 도덕성의 얘기를 물어본 제가 실수죠 뭐. 여행가가 어때서? 어, 내가 아버지가 한창 여행 다닐 때 어? 얼마나 착했는데 어, 뭐 신뢰도가 내려갔어. 아, 저런저런 부모의 고통도 모르는 모르고 말이야. 어, 뭐 딸이 뭘 알겠어요. 얘가 왜 이래? 태도가 더 불량해진 것 같아. 아유. 이번 계절에 아가씨의 성장은 이러했습니다. 신뢰도는 왜 맨날 내려가는 거야? 체중도 계속 올라가네. 왠지 불안해 보이지만 믿어야지요. 아이, 괜찮아. 지고 있는 거겠지? 예전에는 막 혼자 왕따라고 막 그랬었는데. 이렇게 센스적인 감각도 있어야 돼요. 여자라면. 오늘은 테스트로 하기로 하지. 어, 아, 테스트 증후군 있는데 이거 우리 딸. 제한된 시간 내에 여러분이 표현하고 싶은 것을 자유롭게 그려요. 평가 방법을 설명하지. 기술과 예술성의 두 가지를 실점에서 평가하지. 음, 오십 점 만점에 예술성 오십 점. 전부 다 백 점 만점. 아, 제, 제발 질문 없으면 시작하자. 시간 짧지만 최선을 다한 작품을 기대하도록 하겠다. 아, 좀 잘하겠지 우리 딸? 이번에는? 항상 좀 꼴찌여서 문제였는데. 어? 내, 내, 내 옆에 강아지 있네? 자, 시간이 다 됐다. 꽃병의 꽃. 다 그렸다. 기술부터 채점하자. 그 전에 한 가지 말해두지. 그림의 테크닉들은 그림 교실에서만 배울 수 있다. 그림을 계속 그려야만 기술의 향상이 가능하지. 큐니양은 겨우 삼 점이다. 어. 울잖아요. 어, 아저씨 못된 거 봐. 저게 제 딸이 울거든요? 그림에 투자하는 시간이 적어서 그런 거야. 아직 멀었다. 휴, 그렇습니까? 아, 예전, 예전 같았으면은 화만 냈을 텐데, 우리 딸. 나쁘지 않고. 아, 예술성은 또. 다만 아직도 와, 마음에 와닿는 뭔가가 부족해. 그래서 이번에는 삼십칠 점이 끝이다. 아, 삼십칠 점 좀 좋네. 좀 더 구체적으로 어디가 좋고 어디가 나쁜지 알려줬으면 좋겠는데. 그래서 이번 시험에서 자네의 득점은 사십 점이 되는 것. 아, 뭐 어때? 발전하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잖아, 딸은. 물감에 손이 더러워져서 졌어. 정말 싫다. 아유, 스트레스 확 올랐네, 또.
스트레스 많이 오르면 짜증낼 텐데 나한테. 오, 왔군. 오늘은 생기 꽤 보이는걸? 맡겨둬요, 보스. 어이자. 성품부터 다 올라가네. 성품이 중요해. 나 열심히 공부해서 똑똑해지고 싶어. 훈련 생각이에요. 지성은 인간다움의 증거거든요. 아, 학교도 가야겠다. 아버지께서 들으시면 아주 기뻐하실 거예요. 그래, 아빠가 기뻐해 주실까? 당연하지. 딸의 성장에 기뻐하지 않는 부모가 어디 있겠어. 주인도 분명히 우주 너무 쉽게 생각하는 거 아니야? 그건 어디까지나 일반적인 얘기라고. 누가 뭐래도 우리 아빠는 약간 독특한 면이 있어. 어, <clears throat> 음, 하긴 틀림없이 여행 가시니까. 그치? 도대체 여행, 어떤 걸까? 여행가란. 바람이 부는 대로 발길이 닿는 곳으로 여기저기 여행을. 왠지 인간보다는 요정의 삶에 가깝군요. 헤헤. 그렇네. 아빠도 요정이었을까? <clears throat> 난 요정이 아니야. <laughs> 갑자기 왜 내가 요정설이 나오지? 안 되겠군. 더 힘쓰지 않으면 쓸모가 없다고. 아휴. 아가씨의 자유행동입니다. 과연 뭘 하실까? 아, 맞다. 자유행동 주면 돈이 날라가. 하지만 우리 딸이 방금 벌었으니까. 하, 번대로 뭐 쓰게끔 해주죠. 스트레스가 풀려야지. 아, 이야기 나누고 있구나. 아니, 아니. 오늘은 어때, 딸아? 오늘은 날씨가 좋네. 아이고, 기력이 올랐구만. 다정하게. 아, 재미없어. 날씨도 나쁘고 아빠는 잔소리. 방금까지 날씨 좋다며. 말 바꾸네, 얘. 어? 아버지가, 어? 아버지가 그거 뭐지? 공부도 시켜주고 하는데 말이야. 하녀? 아니야, 우리 딸을 천한 곳에, 천하, 천하진 않구나. 하녀 같은 걸 시킬 순 없지. 귀한 딸인데 어떻게 하녀를 시켜. 선생님 오랜만이에요. 아니 뭐 우리 딸 약간 좀 성실해지려고 잠깐 교회 좀, 좀 다녔어요. 학교 대신. 아, 근데 학교는 스트레스가 많이 오르는구나.
이번 계절에 아가씨의 성장이 이랬습니다. 오! 요즘 아가씨들이 주위의 사람들에게 따돌림 당한 것 같아요. 아휴, 아직까지 또 사람들이 싫어하는 건가? 돈이 없는데? 어떡하지? 교, 교회에서 쫓겨날 것 같은데. 안녕하세요, 아저씨. 돈 벌려왔어요. 아이, 자꾸 이런 일 시켜서 미안한데 하녀 같은 건 좀 그렇지 않을까? 그냥 가라. 어. 강생일 참 마음에 들지 않는 걸 행실에 따지지도 않고. 그 곡괭이질을 하면 개론일도 싹 날아간다니까. 뭐 방금 좀 비하하면서 막 은근슬쩍 좋아. 어, 내일부터는 수학제가 열립니다. 수학제 참가할까요? 당연하지. 나 매년 어? 수학제를 기다렸다. 이게 첫 수학제인가? 아닌가? 저번에 했었던 것 같은데. 하늘의 신께에 감사를 여기 수학제를 열기로 하지. 그리고 수학제 행사로서 왕국 제일의 건강미를 결정하자. 내 딸 매력 좀 올라갔었는데. 아, 아기요? 무슨 말씀이세요? 그럼 여러분 투표를. 아니, 괜찮을까요, 우리 딸? 이번에 꼴찌 아니겠지? <clears throat> 야, 삼 등이랑 한 이십 표밖에 차이 안 난다. 예쁘장, 어, 예쁘장하게 생겼다. 아이, 저 돈이 나에게 와야 하는 건데. 저 돈이 나에게 와야 하는데. 참가한 거에 의의를 두지 뭐. 아유, 구십 원밖에 없어. 할 수 있는 게 없네, 이거. 아르바이트밖에 없네, 이거. 아이고, 이거. 하, 그 많던 돈들은 어디 갔니? 여기 시켜줄라나? 아유, 안 시켜주면 이거 또 밖에 나가 놀 텐데, 이거. 아유, 우리 딸 이거 한번 잘해야 할 텐데, 이거. 사람들 좀 착한 걸 알아봐줘야 하는데, 착한데, 우리 딸. 당신이 아니랄 분이군요. 난 이 저택의 주인 로즈예요. 이 넓은 저택에 나와 아이들들 전부 세 명이 살고 있어요. 청소 한번 하는 것도 큰일이라서 난 체력이 약하거든요. 음, 나한테 시키는 거구나.
야, 너 왜 놀아? 씨, 좋아. 당신도 이 저택의 넓이에 졌군요. 아, 이거 참 우리 딸이 이거 잘하는 게 없는 것 같아서. 챗 어디 놀러 나갈까? 아유, 우리 딸 이거 그래도 잘한다. 어? 집안일은 잘해. 고생하셨어요. 덕분에 제가 편했어요. 아유, 넌 요정놈이 저거 도와주지 않고 저 따라다니기만 하고. 하, 신뢰할 수 없다. 저 아줌마 항상 그랬어. 아빠 부탁했어. 어, 어, 딸아, 어. 나 예절교실에 다니고 싶어요. 괜찮죠? 아버지 돈이 없는데. 안 돼! 챗 역시. 아씨, 딸과의 신뢰도가 떨어졌다. 많이 성장은 했지만 따돌림 당한다고? 스케줄 문제 생겨서 아가씨 놀러 나가버리셨어요. 시장 알바가 안 되는데. 쇼핑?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돈 쫙 따는 거 봐. 딸아, 아버지가 이게 돈이 없어요. 어? 어이, 아니지, 안녕? 어이? 어? 이 자식이, 어? 아버지한테 어이라니. 아유, 아유, 잘못했다, 딸아. 아휴, 말을 안 들어요, 이거. 삼십사 원 있네. 아, 이런데 보내기 싫은데, 이거. 광산이라도 가자. 아유, 미안하다, 딸아, 이거. 아버지가, 어? 이런 거라도 너 시켜서 돈을 벌어서 너, 너 예절 학교 가고 싶다 했지? 그러면 그만큼 아버지가 예전에 있었던 돈이 없어졌기 때문에 너가 벌어야 돼. 어, 마음에 든다고? 좋아. 그렇지, 딸. 열심히 해. 내일부터는 신년축제가 행해집니다. 신년축제에 참가하시겠어요? 모든 축제는 참가합니다, 일단. 혹시 모르니까. 하하, 괴롭지? 이게 바로 남자들의 직장이란 거다. 저도 얼마든지 할 수 있거든요. 신년축제.
여기서 내 쿄니를 봤었는데 이번에도 쿄니가 나오겠지? 예의 바른 젊은이. 우리 딸 예의 좀 올렸었는데 괜찮으려나? 왠지 내가 제일 꼴찌일 것 같은데? 그렇군요. 아, 뭐, 뭐? 그렇군요? 경험만큼 좋은 약이 없다고 깨닫고 성장하실 수도 있다는 증거일지도. 맞아. 깨닫는 게 중요한 거야. 경험. 코니 팔십이. <clears throat> 팔십일. 제 올리브가 아닌데. <clears throat> 누가 그렇게 훌륭하게 키웠느냐 널. 쿄니다. 네 언니다 코니야. 코니야 저런 걸 본받아야지. 하, 좀 아쉽긴 우리 딸이 제일 꼴찌던데. 세 자릿수를 못 넘어가더라. 나는 광산에 땀 흘리는 모습들을 보기가 좋아. 광산 체질인가? 광산 일을 잘하네요, 저희 딸이. 아, 일단 돈 벌려면 어쩔 수 없이 광산 일을 해야 돼. 나, 나, 낙반이다. 어, 어, 어이구. 안돼, 우리 딸. 뭐, 무슨 일이야? 거의 다 보스 몇 명이 갇혀버렸어요. 제게 웬 사고야. 기다려라. 바로 구조대를 불러오마. 저기 우리 딸을 구해주세요. 아, 우리 딸 살아있구나. 어이, 아가씨 위험하다고. 불의를 못 참는 성격을 날 닮았구만. 아가씨의 빠른 구조로 다들 살았어. 다행이다. 하, 우리 딸이 좀 착해요. 어? 애가 성격은 좀 안 좋아 보이지만 착해요. 모두들 큰 상처가 없어서 다행이야. 오늘은 사고 현장 정리만 남았으니 이젠 돌아가라. 그리고 이건 적지만 감사 표시다. 고마웠다. 아이, 감사합니다. 백골드가 어딥니까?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기품이 많이 올라갔네요. 푸른 동산에 귤나무 있고 원이를. 방금 내가 리듬 마음대로 탔는데? 뭐지? 우리 딸이 이거 광산일을 좋아하네. 한번 다른 것도 한번 해볼까? 농장 그때 안 됐었는데 농장 한번 해보죠. 농장 하나 해놓고 혹시 안 될 수도 있으니까 광산을 한 네 개. 휴식도 줘야겠지? 아, 자유행동 주면 아, 돈 많이 띄는데. 바캉스나 자유행동이나.
다다다. 또 안 받으실 것 같은데? 성실하지 않으면 내 동생을 맡길 수가 없어. 돌아가죠. 예예, 난 언제나 사람들 싫어할까. 하휴, 그러게 말이다, 딸아. 왜 싫어하는 거지? 마음만 착한 앤데. 그러게 말이다. 따돌림 당하는 것 같아서 마음이 아프다. 그래도 광산에서는 친구들이 좀 있는 것 같은데 다행이야. 광산 아저씨랑 좀 많이 친한 것 같다. 일도 이제 막 좀 잘하는 것 같고. 돈이 많이 벌린다. 딸아, 예절학교 보내줄게. 체력 싸움이야. 역시 여자애한테 힘든가? 무리라뇨 아저씨. 저 잘했어요. 아휴, 이거 자유행동에서 돈 다, 다 까먹겠네 저거. 아, 괜찮다 딸아.